아 뜨거워 씨. 와, 개 뜨겁네.
뭐고 이거? 이거 뭐고? 뭐 씨발 티 나와본다 이거. 아, 이 터졌네. 연탄하고 개 작살 나쁘네 아예.
빵빵빵빵 하더만.
대우는 괜찮겠지? 자, 안녕하십니까. 명성모터스입니다. 이번에 세 번째 스토리, 우리 IDC 남부리그, 남부 IDC가 어떤 경기냐면은 일반적인 분들이, 초보자분들이라든지 가볍게 이제 참가해서 경기를 참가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경기거든. 뭐 예를 들어서 슈트도 필요 없고 그냥 긴팔 긴바지, 그 다음에 가벼운 안정장구. 안정장구는 뭐 가볍진 않죠. <laughs> 헬멧하고 이런 것만 갖춰지면 경기를 본인이 직접 타고 있는 차로 경기를 나갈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거든. 그 뭐 차 좀 좋아하시는, 이 채널 보시는 분들 자체가 뭐 드리프트를 어느 정도 즐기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IDC 경기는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거예요. 그 경기를 저희 팀에서는 두 명이 나가요. 앞전 스토리에 첫 번째, 두 번째 스토리에 보면은 <laughs> 저희 메인 그 mechanic 바로 밑에서 서포트 해주는 친구, 그 친구 한 명이랑, 그 친구는 차 탄 지 그렇게 오래 되지 않았어요. 이제 연습 주행만 한 4번 정도 했는데 그거 한번 참가하게 됐고, 그 다음에 우리 윤중근 드라이버, 중근이 형님 같은 경우는 종감속이 그 트윈터보에 3.9 세팅이 돼 있었거든. 3.9로 보통 3단을 타다가 이제 2단으로 타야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종감속을 3.5로 변경하고 있어요. 3.5로 변경해 갖고 2단을 좀 더 길게 가져갈 수 있게 그렇게 세팅할 건데, 저희 두 명이 참가하는 거 제 생각에는 둘 다 뭐 어쨌든 저희는 뭐 나가면 등수를 타니까 <laughs> 일단 그것도 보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심사도 저랑 진태욱 선수랑 정창균 드라이버 보고 좀 도와달라 해서 그 세 명이서 아마 보게 될 것 같아. 일단 그것도 한번 스토리를 한번 담아볼게. 중근이 차 일단 종감속은 다 바꿨고 <laughs> 우리 KDS 1라운드 때 앞전 영상 찾아보시면은 민식이가 구덩이에 빠져버렸어 있거든? <laughs> 구덩이에 빠져버려가 뒷밤바 철렁철렁 하는 거, 이것도 지금 타이로 이렇게 예쁘게 X타이, <laughs> 이런 식으로 이제 수습 좀 해놓은 상태고, 뭐 요거는 뭐 요렇게 해갖고 준비해서 나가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그래도 경기 나간다고 짐은 부지런히 챙겨가야겠지. 아무래도 앞전에 KDS 같은 타이어는 싹 내려갖고 싹 비우고, 새로운 타이어로 한번 세팅해 갖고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. 안강 가기 전에 잠깐 TDC 게러지에 들렸거든. TDC 게러지가 경주에 드리프트 샵인데 타이어가 조금 모자라서 제크로바 총판이기도 하거든 여기가. 예, 타이어 한 6개 정도 조금 더 말아서 가려고 여기 잠깐 들렸거든. 그리고 경주에, 예, 저 안강이랑 경주가 좀 가깝거든. 예, 안강에 드리프트 하시는 분들 트러블 있거나 이러면은 여기 가까운 데서 조금 이제 빠르게 수습할 수도 있고 이래서 조금 편한 것 같아요 여기도. <laughs> 마치 우리 샵처럼 일을 하고 있다고 <laughs> 지금. 저기 보면 저기 TDC 사장님, 어? <laughs> 아침부터 불러드려갖고 지금 <laughs> 급하거나 바쁜 거 있을 때 여기 조금 부탁하면 돼. <laughs> 안강에서는 이제 급할 때 괴롭히면 돼 여기 와서. <laughs>
형님, 저 중근이 형 차 타고 올게요.
아이고 씨발. 시동 켜봐. 아니 물은 원래 뭐 그건데 이제 거품 이제 에어는 다 빠진 것 같은데 거품이 안 나야지. 거품이.
기포가 올라오면 헤드가 간 거죠.
기포가 안 나야지. 땡겨봐. 오케이, 차 옮깁시다. 일단 저 가갖고 일단은 가갖고 형님 한번 런 해보고 한 번 더 확인해보고. 오케이, 다행스럽게 <laughs> 수습 안 해도 될 것 같아. 지금 일단은 거품은 안 올라오거든. 헤드가 들린 것 같진 않은데 주행 테스트 한번 해보고 열을 한번 받쳐보고 헤드가 들린지 안 들리는지 한번 더 판단해 보는 걸로. 일단 안 들렸으면 좋겠어. 들리면 내가 너무 힘들어. <laughs> 저희는 지금 TDC 들리다가 안강 도착했거든. 오전에 약간 에피소드가 좀 있었거든. 중군의 차 수온 떠갖고 부산 가서 차 바꿔와야 될지 진짜 고민을 했거든. <laughs> 지금 밥 먹고 와갖고 시카스 테스트 해보니까 일단 수온은 안 뜨는 것 같아. 그렇게 하고 토요일이라서 오늘 뭐 였다 할 거 없이 연습주행밖에 없거든. 저희는 연습주행하고 차량 테스트 충분히 마치고. 자, 우리 두 번째 드라이버 도영이. 뭐 도둑놈이가.
트로피 오늘 훔치러 왔습니다.
어? 오케이, 오케이. 2.0으로 지금 4번 연습주행하고 지금 전혀 출전이거든. 어제 잠도 못 잤다고 하는데 오늘 주행 한번 보지. 자, 토요일날 연습주행은 이제 끝났고요. 다행히 차들이 큰 트러블은 없어요. 큰 트러블은 없는 게 아까 전에 본네트 만세 치고 지금 본네트 가져오고 있네. <laughs> 전혀 출전에 본네트 만세 치고, 그 다음에 중군의 차는 다행히 일단 수온 뜨는 게 없거든. 수온 뜨는 거 없어서. 그런데 차키를 안에 넣어놓고 문을 잠가봤어. <laughs> 보험 지금 와서 이제 문 따갖고 요것도 이제 해결해 놓고 자잘한 뭐 에피소드들은 금방 해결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늘 연습주행 주행하는 거 보니까 뭐 항상 우리가 1번인 것 같아. <laughs> 아이가 도영아, 처녀 출전 기분 어떻드노?
저 뭐 가뿐하게 1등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. 내일 보여드리겠습니다.
<laughs>